경기도 가평 북한강 동연재 전원주택 조성사업이 시행사 대표의 자살과 집 계약자의 전세금, 분양대금 행방묘연 등의 문제로 표류하고 있습니다. 30일 동연재 전원주택 피해자 대책위원회와 경기도시공사에 따르면 지난 2015년 말 경기도시공사는 드림사이트 코리아와 민간 참여 공동개발 방식으로 남이섬 초입에 위치한 전원주택단지 북한강 동연재 154가구 조성사업을 전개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올해 5월 11일 시행사인 드림사이트 코리아 대표 이모 씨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서 이 사업의 문제점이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문제는 25세대가 40억 원에 달하는 금전적 피해를 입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피해 그룹은 전세금을 반환받지 못한 7세대, 분양 계약 해지 이후 계약금을 돌려받지 못한 9세대, 미등기 9세대로 나뉩니다. 대책위는 경기도시공사와 업무 협약을 체결한 드림사이트 코리아가 25세대의 입주자와 분양 및 전세 계약을 대행하면서 돈을 빼돌렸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세 입주자 7세대는 분양 대행사인 드림사이트 코리아 계좌에 전세금을 보냈으나 돈의 행방이 묘연한 상황. 토지주인 경기도시공사는 이런 사실을 몰랐다며 피해 세대에게 퇴거를 요구하고 있는데요. 특히 석연치 않은 점은 입주자 대다수가 집을 거래하면서 하나자산신탁으로 계약금, 분양대금 등을 입금했는데 시행사가 경기도시공사 몰래 돈을 빼냈다는 의혹입니다. 대책위의 이런 주장이 사실이라면 경기도시공사의 부실한 관리감독과 업무 소홀의 무게가 실릴 수밖에 없는 정황이죠. 경기도시공사는 이런 정황을 몰랐다고 하지만 공동시행사가 신탁에서 돈을 몰래 빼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비상식적인 일입니다.
자기들과 계약을 하면 다 이렇게 도시공사하고 되는 것처럼 우리는 믿는 거죠. 그랬더니 처음에 모른다는 거예요. 아, 전세가 있었냐. <laughs> 너무 황당했고요. 예, 협약 해지를 했더라고요. 그러면 작년 8월에 해지가 됐으면 우리에게 알리고 공지를 하고, 그리고 여기를 분양을 못 전세를 받지 않든가 뭔가
경기도시공사의 관리감독 책임 및 민간 공동사업 시행자인 드림사이트 코리아에 대한 연대 책임이 명백한데 피해자의 피해복구 노력에 소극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사비를 받지 못한 시공사의 피해액도 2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현장에는 공사비를 받지 못한 시공사들의 유치권을 행사하는 현수막이 곳곳에 걸려 있습니다.